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스닥티비입니다. 예, 십이월 팔일 예, 월요일에 마감된 미국 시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날은 이제 FOMC를 이제 이틀 앞두고, 어, 삼 대 지수는 전부 하락으로 마감을 했고요. 어, 일단은 뭐 요번 예, 수요일 날 에프오엠씨에서는 뭐 금리 인하는 거의, 음, 확실하다고 보는데, 예, 내년 이후 이제 파월 의장의 임기가 이제 내년 오월까지라고 하는데요. 어, 그때까지는 아마 추가 금리 인하는 이제 없을 거다. 어, 그리고 그렇게 이제 전망이 나오면서 십 년물 국채가 이날도 또 올랐거든요. 이게 요새 뭐 계속 올라가네요. 이게 그러니까 내년 금리에 대한 전망이 좀 예, 불투명하게 되면서 국채금리가 요새 뭐 지난번에 이제 사 퍼센트를 이제 살짝 깼었는데 지금 어느새 뭐 사 점 일칠 퍼센트까지 한 영 점 이공 퍼센트 정도 지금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고요. 근데 이제 삼 대 지수는 이날 하락을 했습니다만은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이제 이날 일 점 일 퍼센트가 이제 상승을 하면서 여기서 사상 최고가를 이제 다시 썼거든요. 그러면서 이 기술주 쪽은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었습니다. 이제 반도체 위주로, 반도체 중에서도 이제 시총 일 위인 엔비디아, 이 위 브로드컴, 삼 위 티에스엠 전부 다 상승을 했죠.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도 이날 올랐고, 그래서 뭐 M7은 이제 테슬라가 좀 많이 떨어진 것 영향으로 이제 M7 전체로 좀 하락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이날 이제 또 알파벳도 좀 많이 떨어진 셈이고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물론 뭐 콩이 이제 하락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반도체가 이제 네, 상승을 하면서 여기 보면은 이제 tech 이티에프하고 이제 아이티 이티에프 이쪽은 오히려 플러스가 난 그런 상황이고요. 나머지는 뭐 전업종이 하락을 하는, 이제 자동차가 좀 많이 떨어졌고 테슬라 영향으로 나머지 뭐 전부 다 떨어졌죠. 여기 헬스케어, 뭐 금융, 어, industrial, discretionary, 이거는 이제 소비재, 임의 소비재, 필수 소비재 전부 다 떨어진 음, 그런 상황이 되겠고, 그렇다고 뭐 지수가 이제 크게 떨어진 건 아니고 어쨌든 이 개장 초만 하더라도 이제 플러스 출발을 했다가 계속 이제 밀리다가 또 저점 수준에 오니까 또 다시 반등하고, 이게 하여튼 뭐 상승 추세장의 전형적인 특징이죠. 플러스 갔다가 이제 마이너스로 밀려도 종가는 이제 다시 좀 들어 올리는 이런 이제 전형적인 모습을 이제 예, 보여주면서, 어, 소폭 하락으로 에, 마감을 하게 됐고요. 이날 나의 차도 뭐 플러스 이제 강하게 출발했다가 이것도 이제 지수하고 이제 비슷하게 이제 쭉 밀리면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제 요거는 요거 자체도 좀 추세가 없었던, 예, 그런 날이 되겠고요. 예, 시총 상위 종목에서도 뭐 대체로 좀 하락이 많았던 그런 날이었고요. 그래서 뭐 어쨌든 이거 에스앤피나 다우나 뭐 그 사상 최고가에서 거리가 상당히 가까운 상황이고, 뭐 나스닥도 뭐 거의 뭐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만 올라가면 사상 최고가니까. 근데 이날 이제 빅스는 이제 제법 크게 상승을 했고요. 요거는 이제 FOMC 경계감이 좀 작용을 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 이날은 뭐 이제 지수 등락 자체가 작았기 때문에 뭐 크게 의미는 없는데, 여기 이제 이날 보면은 이제 워너브라더스가 이날도 또 상승률 일 위고, 마이크론테크 또 좋았고, 아이온큐, 온세미컨덕터, 브로드컴, 램리서치, 글로벌 파운드리, 티에스엠, 마이크로칩, 이 뭐 저기 반도체가 상당히 많이 포진돼 있네요. 근 한 열 개 가까이 많이 이제 포진이 돼 있고, 골드만삭스, 금융주도 약했는데 골드만삭스는 이제 이날 올라가면서 이것도 이제 사상 최고가를 기록을 했고, 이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는 올라가고 알파벳은 이제 떨어지면서 또 시총이 마이크로소프트가 삼 위, 알파벳이 사 위. 요즘에 뭐 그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알파벳은 매일 시총 삼 위, 사 위를 매일 교체를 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 되겠고요. 이날 이제 M7도 영 점 이육 퍼센트, 어, 하락을 했고, 테라픽텐은 이제 일 점 공칠 퍼센트. 테라픽텐이 하여튼 요, 요즘에 계속 약하네요, 이게.
예, 그런 상황이 되겠고, M7은 이제 양봉 두 개, 음봉 다섯 개. 그리고 이제 이날 이제 데이 매매 신호가 뭐 매수, 매도, 매수 이렇게 이제 엇갈린, 예, 그런 날이어갖고, 근데 여기서 이제 지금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요. 어, 매도 신호는 안 따라갑니다. 매수 신호만 이제 두 번 따라가도 이 점 팔팔 퍼센트 손실이고, 시종으로 이제 일 점 구삼 퍼센트의 손실을 기록을 하게 된, 예, 그런 날이 됐고요. 그러니까 이게 상승장이다, 상승 추세다 보니까, 아, 이 변동이 상당히 이제 축소가 되고 하면서 좀 재미가 없는, 예, 그런 상황이 이날도 조금 지속이 된, 아, 지난 이제 십이월 삼일 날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고, 그 이후에 영 점 삼구 퍼센트 상승을 한 거니까 뭐 거의 차이가 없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되겠고요. 이날 밤이 이제 그 오늘 밤이 아니라 이제 내일 밤에, 내일 밤에 이제 FOMC가 열리죠. 모레 새벽에, 한국 시간으로 이제 모레 새벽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이 상승 추세가 이제 유지가 되는, 예, 이런 상황이 되면은 뭐 당일날도 그렇게 나쁠 건 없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되겠는데, 그게 이제 요번은 이제 분기말 회의이기 때문에 거기다 이제 에스이피 금리하고 이제 지디피 이런 이제 전망을 발표하게 되는데, 그거에 따라서 뭐 약간 뭐 유동적이긴 합니다. 그래서 아마 그 모레 그 에프오엠씨까지는 또 오늘 밤에도 뭐 변동성이 좀 축소가 될 가능성은 좀 있어 보이고요. 하여튼 그 수요일 날 에프오엠씨를 좀 기다리는, 예, 그런 시장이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을 마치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